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리고 약간 환경부터가 다르더라고. 나는 솔직히 가족도 있고 주변에 좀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가 적당한데 나도 그렇게 방송하고 싶다. 약간 자기만의 스튜디오 같은 게 필요해, 나도. 그리고 그분들의 이제 BJ 그 쏘시는 형들은 진짜 클래스가 다르지. 뭐 근데 폭주족원들이도 내 방송에서는 거의 황제지.
폭주도건들님 별풍선 10개 더 줘 또 줘 막 줘. 천천히 해.
내 방송에서 황제지. 천천히 하라고? 뭐 게임을 천천히 하라는 거야? 아니면 뭘 천천히 하라는 거야? 근데 하이머딩거가 데미지는 좋은데 약간 얘도 약간 poking식이어가지고, 아, 약간 나는 한 방이 센 그런 챔프를 좋아하는데 그 알잖아. 이거 점화 안 쓰기 잘했네.
폭주조건드님 별풍선 10개 더줘 또 더 막.
생각보다 딜이 약하다니까.
방송 천천히 성장하라고.
아, 방송 천천히 성장하라고? 근데 나는 천천히 성장하는 케이스가 맞아. 나는 한 방에 확 뜨는 그런 자극적인 스타일로 크는 그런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성격이 나는 천천히 크는 게 맞아. 그리고 보면 유튜브도 천천히 크고 있고. 야, 진짜 다행인 게 나는 유튜브라도 천천히 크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유튜브도 못 컸으면은 지금 진짜 뭐 먹고 살고 있을지 몰라. 아깝다. 확 꺾었어야 했는데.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는 게 내가 할 역할이니까 그 역할대로 열심히 해야지. 아, 와드 깔고 싶은데. 와드가 없네.
폭주조건드님 별풍선 21개 더줘 또 더 막.
아이고, 양키팟이 어서오고.
형 유튜브는 진짜 잘 돼서 보기 좋더라.
그러니까 유튜브가, 그러니까 나도 보면은 웃긴 게 유튜브가 어느 정도 그냥 영상만 막 내가 이제 꿀팁이라던가 아니면 막 하이라이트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갑자기 유튜브 구독자가 조금 조금씩 늘더니 좀 확 뜬 것 같은 느낌이랄까?
그런 게 있어. 나도 약간. 나는 크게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구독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. 크게 크게. 다행이지 정말로. 먹방 성공했고요. 더블 킬! 아싸, 풀도 아껴놨다잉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50개 더더 또 더 맞죠.
아니 이게 죽어요?
매드무비랑 하이라이트 운동은 신의 한 수.
<laughs> 잘한다. 그지? 매드무비랑 하이라이트 영상을 진짜 많이 좋아하더라고 사람들이. 다행히도. 그런 영상이 나는 생각보다 좀 잘 된 케이스여가지고 다행이지. 옛날에 했던 이미지도 있고 사람들이 좀 원하는 그런 영상을 많이 뽑아가지고 다행이야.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일주일에 하나씩 무조건 올리려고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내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올리려고. 영상거리는 하루에 조금 나오는 것 같으니까 그걸로 짜증 깨가지고 만들면은 충분할 것 같아. 하이라이트 영상 꼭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하이라이트 영상이랑 매드무비는 이제 한 달에 하나씩, 매드무비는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337개 더저 또저 맞죠.
그 다음에 이제 다른, 아이고 우리 포주저 원딜이 337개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.
편집 실력이 늘어서 그래 성장한다 남주.
아, 저 유튜브도 하고 있고 유튜브에 그 개인팟이라고 치면은 제 닉네임이랑 똑같은 거 치면은 제 거 나옵니다. 유튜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도에 어서오고. 형이 편집 실력이 늘었다고? 아 그래? 아 근데 나 인트로 만드는 걸 진짜 못하겠어. 아 인트로 진짜 너무 빡세다. 오늘 원딜이가 쏜 걸로 그 인트로 하나 사야겠다. 일단 별풍선 환전하면 좀 걸리니까 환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지. 한 좀 비싼 걸로 해가지고 좀 괜찮은 분 만나가지고 한 5만원 정도 되는 걸로 하나 만들라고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더 또 더 맞죠.
왜냐면 썸네일이 진짜 엄청 중요하더라고.
좋은 생각이야.
알잖아. 썸네일이 왜 중요한지. 아, 조졌다. 아, 진짜 탄탄하시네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저 맞죠.
저거 안 되나?
그건 맞지.
어우 퍽. 이거 게이득 아니야? 게이득은 아닌가? 그러니까 그건 맞지. <clears throat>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 저 막죠.
야, 포탑 때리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졌어 지금 확실히.
포탑들 비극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노? 개인팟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형들. <clears throat> 유튜브가 바로 뽑았고 영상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 저 막죠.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.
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래. <laughs> 알리 멘탈 나갔는데 저 정도면? 신짜오도 멘탈 나갔고 아싸 개이득이다. 이런 게임은 이겨야죠 형들. 진짜 이렇게 말하면서도 게임 이기는 개인팟 클래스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 저 막죠. 지은 웃기네 알리 키키키키키키으.
알리 거의 물류센터인데? 갖다 줘 계속. 미니언 너무 많다 이거. 이거는 끌어도 킬이 안 나오겠는데? 아 미안해. 미안해. 야 하이머딩거 세다. 하이머딩거 템 잘 나왔나? 이거 이 정도면 잘 나온 건가? 잘 나온 거겠지? 좋네. 야, 반지를 원래 두 개 나가? 아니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 저 막죠. 와세다.
그러니까 딩고 센데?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저 또 저 막죠. 반지의 제왕 비글글.
<laughs> 와! 야 삽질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와 푸시봐. 이거 근데 카시오페아 멘탈 나간 거 같은데? 카시온 괜찮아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 nice. 그래도 한 명 땄다.
나 혼자 맞아주고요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줘 또 점 SS
아, 미안해! 아, 눈갱! 눈 감아! 히드라 탁탁탁 탁탁. 아주 훌륭해. 15분은 안 나오지 않을까요? 아니야, 근데 마스터 3명이어도 약간 실버 5명 인원빨이 있잖아. 인원빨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마스터가 그냥 이긴다 하면은 이제 페널티 주고 할 겁니다. 궁 제외시키고 게임할 겁니다. 궁 제외시키고. 뭐야 저거. 근데 만약에 이제 한번 그분들 다 양해 부탁해서 한 판 더 할 수 있으면은 그거 가야지. 이제 템 하나만 사고 이기기. 약간 이거 해봐야지. 재밌을 것 같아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줘 또 점 악죠.
3대5에 3대5.
실버의 대단함을 모르네.
실버에 내다 모르는 애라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저 잡았거든요? 알리가 그렇게 무빙을 해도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. 나이스! 하이모딩거 열심히 스펙 체크해주시잖아. 아, 고맙네. 내가 해야 될 거를 대신해주고 계셔. 아, 까비. <clears throat> 아, 진짜로? 그렇게 많이 지셨어? 걔 엄청 빡센 데인가 보네, 우리가.
폭주조건들님 별풍선 10개 더줘 또 점 악죠. 각법.
갑버가 맞지. 아, 이거 뭐야, 잘못 깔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잡았네. top 지원 갈라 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잘했는데. 쏘리, 저 보고 바로 갔어야 했는데 내가 어정쩡하게 하다가 못 가줬네. 까비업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어제 킬을 못 먹냐. 하이머딩거야. 어? 킬 좀 먹어봐. 내가 먹잖아. 누가 보면 킬미션인 줄 알겠어. 야, 킬을 먹고 싶어서 먹는 것도 아닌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나 이거 갔는데, 아, 이거 킨드레드 다행이다. 킨드레드라도 잘 커가지고. 아, 이거 걸어줄 사람이 없었는데. 내가 요새 습관돼가지고 무조건 선템을 지크의 융합으로 가거든요. 저 안 보고. 알잖아. 막 습관의 중요성이라고 해가지고.
전장의 지배자.
이게 습관 들리면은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된다니까? 아, 짧어. 사거리가 한 1.5cm만 길었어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? 내가 뭐 했다고? 내가 뭐 했다고 킬을 먹었지? 여기 너무 시시하게 했네요. 나다! 우리 유튜브 보시는 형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우리 아프리카 보시는 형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Thank you.